샬롬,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삼일 오늘을 사는 말씀, 주님의 일 아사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이십육 절. 그들이 주의 법을 폐하였사오니 지금은 여호와께서 일하실 때니이다. 히브리어 번역입니다. 야훼 하나님께서 바로 지금 일하실 때입니다. 그들이 당신의 말씀을 헛되게 하고 있습니다. 야훼 하나님께서 바로 지금 일하실 때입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해결해 주세요. 보호해 주세요. 우리는 보통 이렇게 기도하고 간구하는데 시인은 하나님 지금이 바로 일하실 때입니다. 라는 아주 당돌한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내가 일하는 것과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에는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우리는 어떤 중요한 일을 진행할 때 하나님께 그 일을 맡겨드립니다. 그 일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진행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절차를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이렇게 기도합니다. 지난번 영적 원리에 대한 이야기를 드릴 때 하나님의 능력이 펼쳐지는 카이로스라는 시간과 물리적이고 만유 인력이 적용되는 크로노스라는 시간을 설명드린 적이 있습니다. 카이로스는 하나님의 시간이고 크로노스는 일반적인 우리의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 물리적인 제한 없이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펼쳐 나가십니다. 우리가 일할 때는 언제나 물리적인 제한을 받으며 늘 한계에 부딪히게 됩니다. 시인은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모든 일을 아주 사소한 일일지라도 모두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새삼 깨닫게 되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우리들의 자녀들을 위해 매일같이 하나님께 맡기고 책임져 달라고 인도해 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부모의 기도는 가장 강력합니다. 오늘 말씀 하반절에 보면 그들이 당신의 말씀을 헛되게 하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히브리어 파라르는 깨트리다, 어기다, 헛되게 하다라는 매우 부정적인 단어입니다. 특히 계약을 파기하는 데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파라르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정말 내 기도를 들어주실까? 그런 능력이 있으실까? 하는 의심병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할 때 우리 삶에 펼쳐집니다. 의심과 불신은 하나님의 능력을 무력화시켜버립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 있도록 믿음으로 간구하십시오. 사랑의 하나님, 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를 드려야 하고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 맡겨야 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더 이상 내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 되게 하옵소서. 능력의 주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찬양은 음, 어제 불러드렸던 주님의 자비가 내려와 국악 찬양 장구 반주를 얹어서 어, 다시 불러보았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모든 일을 주님께 맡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의 자비가 내려와, 주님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나를 덮어, 주님의 자비가 나를 덮네. 얼씨구 좋구나, 절씨구 좋다. 지화자 예수님이 좋구나. 주님의 은혜가 내려와, 주님의 은혜가 내려와, 나를 덮네, 나를 덮어, 주님의 은혜가 나를 덮네. 얼씨구 좋구나, 절씨구 좋다. 지화자 예수님이 좋구나. 주님의 사랑이 내려와, 주님의 사랑이 내려와, 나를 덮네, 나를 덮어, 주님의 사랑이 나를 덮네. 얼씨구 좋구나, 절씨구 좋다. 지화자 예수님이 좋구나. 얼씨구 좋구나, 절씨구 좋다.
치유하자 예수님이 좋구나.